안녕 친구야. 오늘은 너가 돈을 아끼면서 삼성전자 주식을 한 달에 2개씩 모을 수 있는 아주 nice very good 아이디어를 가지고 왔지 뭐야. 큰 금액을 한 번에 모으는 게 쉽지 않잖아? 바로 적용 가능한 아이디어니까 졸지 말고 따라오라고. 그리고 이 영상 마지막에는 같은 물건이라도 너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저렴하게 검색하여 구매하는 방법까지 준비해 두었다고. 이 영상을 보는 너에게만 준비했어. 그러면 시작한다. 자, 들어가자. 첫 번째는 공공도서관 이용하기, 그리고 OT 서비스 이용하기. 요즘 도서관에는 책만 있는 게 아니야. 영화 DVD나 전자책, 심지어 디지털 구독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곳도 많거든. 원하는 책이나 영화를 돈을 들이지 않고 즐길 수 있으니 일석이조라고 볼 수 있지. 서점에 가서 책을 사오는 것도 좋지만 도서관은 대부분의 책을 무료로 빌려서 제공받을 수 있잖아? 그리고 OT 서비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. 내가 이전 영상에서는 넷플릭스 같은 OT 서비스를 끊어야 돈을 모을 수 있다고 했잖아? 그래서 좀 의아했지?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영화관에 가서 시청하는 것을 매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 달에 5번씩도 가는 것을 보았어. 그 사람들이 OT 서비스를 구독하여 집에서 본다면 영화 1표 금액으로 매일같이 영화를 볼 수 있겠지? 하지만 물론 직접 영화관에 가서 넓은 스크린으로 시청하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겠지. 하지만 미래에 돈을 크게 불릴 생각을 한다면 그 정도는 감안할 수 있지 않아? 게다가 여자친구가 있다면 집에서 같이 편하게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뭐라고? 같이 볼 여자친구가 없다고? 두 번째는 생활용품을 아껴 쓸 수 있게 도와주는 보조용품을 사용하는 거야. 쉽게 말해서 생활비의 회전율을 줄여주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지. 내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실리콘 치약 뚜껑을 예로 들어볼게. 집에서 아이들이 치약 뚜껑을 닫지 않고 잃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하지? 치약 뚜껑을 꽉 닫지 않으면 내용물이 빠르게 굳어서 금방 버리게 된다고? 이 실리콘 치약 뚜껑은 마개의 끝에 미세 구멍이 뚫려 있어서 마개를 제거하지 않고도 간편하게 치약을 짤 수 있어. 잃어버림 염려도 없을 뿐 아니라 뚜껑 닫는 것을 깜빡하는 아이들에게 잔소리할 필요도 없어진다고. 완전 럭키 비키잖아? 치약뿐만 아니라 핸드크림, 화장품 등 여러 가지 용기에 활용할 수 있겠지? 생활비를 아끼고 있는 너를 위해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댓글창에 남겨놨어. 품절되기 전에 하나씩 마련해놔. 세 번째는 브랜드 제품 대신 공산품을 활용하는 거야. 요즘은 같은 제품이더라도 브랜드에서 파는 것과 일반 공산품이 같은 기능을 하는 제품들이 꽤 많아. 예를 들어 우리가 자주 쓰는 주방세제나 청소용품 같은 것들 말이야. 굳이 비싼 브랜드를 고집하지 않고 공산품을 사용하면 장기적으로 정말 큰 금액을 절약할 수 있어. 치약 같은 소모품도 마찬가지야. 브랜드 제품보다는 저렴한 공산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. 마지막으로 중고 가구나 물건을 활용하는 거야. 새 제품을 사는 대신 중고 제품을 찾으면 새 제품 못지않게 좋은 품질을 저렴한 가격에 얻을 수 있어.
예를 들어 소파나 책상 같은 가구는 중고로 사더라도 깨끗하게 사용하면 충분히 오래 쓸 수 있어. 가끔씩 직접 리폼해보는 것도 창의적인 재미가 있지. 네가 직접 페인트 칠을 하거나 디자인을 바꿔보는 것도 좋을 거야. 쉽게 찾는 방법은 당근마켓, 중고나라 등 너가 흔히 알고 있는 중고거래 사이트에 접속해서 찾아보는 것인데, 더 저렴하게 좋은 물건을 찾는 방법은 너가 검색하려는 상품명의 세부 키워드를 제거하고 다시 검색해보는 거야. 예를 들어서 너가 찾으려는 상품이 바퀴 달린 사이드 테이블이라고 예를 들어 볼게. 하지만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판매자들 중 상품명에 바퀴 달린 이라는 키워드를 빼고 상품을 올려놓은 사람들도 있을 거야. 그러니 바퀴 달린 사이드 테이블이 아닌 사이드 테이블로만 검색을 해서 스크롤하여 찾아보는 거야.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 더 걸릴 수 있으나 확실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야. 명심해. 이렇게 사소한 생활 습관 몇 가지를 고치면 매달 조금씩이라도 더 아껴서 주식 투자나 다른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돈이 더 생길 거야. 그러니까 평소에 어디서 돈이 새는지 잘 살펴보고 작은 습관이라도 차근차근 실천해보자. 나도 이런 절약 습관 덕분에 주식 투자 시드머니를 조금씩 더 모을 수 있었거든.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는 거 어때? 구독 잊지 말고.